내 동생은 크리에이터다. 몇 년째 고생하지만 구독자 수는 사십 명뿐. 동생이 잘 될 수만 있다면 뭐든지 도와주고 싶다. 아, 여보세요?
형 바빠?
아니, 왜?
나 영상 찍는 거 하나 도와줄 수 있어?
야, 그럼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지.
형 그러면 잘 속는 편이야?
어, 왜?
아싸! 형 그러면 두 시간 뒤에 집으로 와. 꼭 두 시간 뒤에 와야 돼, 알았지?
몰래카메라인가?
차가운네 비가 올 것 같.
아, 집에 오라면서 어디 간 거야? 누구세요?
택배 왔습니다. 김춘학 씨 맞으시죠?
네.
받으세요.
어, 뭐야 이거? 꽝? 고생하네. 아! 내가 이런 걸 속다니! 아, 이거 깜빡 속았네!
왜, 왜, 형? 무슨 일 있어?
아니, 아니, 택배 왔는데. 아, 누가 나한테 장난쳤나봐. 아이, 깜빡 속았어. 아이.
형, 배 안 고파?
어? 어.
고파야 되는데.
아, 아, 형, 형, 배, 배 고파.
아, 고파?
어.
내가 뭐 사왔는데 줄까?
아, 진짜로?
어.
어, 어.
자, 맛있는 유부초밥.
정노가.
어.
근데 이거 초밥 좀 크기가 틀린데?
그럴 수도 있지.
그래? 그럼 먹으면 되는 거야?
응.
표정이 너무 티나잖아. 아, 이거보다 이, 이, 이게 더 맛있겠다. 음! 아, 아, 먹어가! 아유, 이거 맛이 이상한데, 이거?
어, 왜 그러지?
아, 야, 오늘 하루가 너무 재밌는 일만 일어나, 이거 이상해.
크크크크크크. 형, 나 이번 달에 용돈 왜 안 줘?
응. 저번에 줬잖아.
그거 다 쓴 지가 언젠데.
야, 말을 해야 알지. 다친지 어떻게 알아?
알아서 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, 진짜.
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나도 무슨 소린지 몰라. 됐어.
뭐, 야!
내 방 들어오지 마. 절대 들어오지 마.
들어오라는 거겠지? 병록아! 병록아!
들어오지 마, 진짜.
병록아!
절대 들어오지 마.
들어간다! 아이, 병록아. 병록아.
어,
아, 미안해.
형,
왜?
이거 사실 몰래카메라였어. 예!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
병록이가 좋아하니까 나도 좋네. 기죽지 말고 앞으로 열심히 해.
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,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노래.